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6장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참 슬퍼요. 제가 볼 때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분명히 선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슬픈지, 그것을 왜 제가 슬프다고 그렇게 말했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있던 곳으로 보내야 되겠대요. 즉 블레셋에는 이 언약궤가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언약궤를 빼와서 왔을 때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겼다, 이스라엘도 이겼고 이스라엘이 섬기는 신도 이겼다 라고 생각해서 기뻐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는 우리와 함께 있으면 안 되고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효대로 금독종 5과 금지 5마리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니까 재앙을 내린 것을 드려서 이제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 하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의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이들이 지금 시간이 얼마를 흘렀는데 애굽에 10가지 재앙 내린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자기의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고 슬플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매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도 아니고 자기들 임의대로 다 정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말한 것처럼 소가, 송아지가 있는 이 소가 벧세메스로 곧장 가요. 이들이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면 이게 곧장 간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거 우연히 생긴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뭐 벧세메스의 소가 그 뭐 눈물을 흘렸는데 곧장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소의 그 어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뭐 눈물을 흘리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곧장 뭐 이렇게 가야 된다 이러는데, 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블레셋에 재앙을 내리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뭐 그 독종 만들고 뭐 그런 요구를 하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다 그냥 수용하고 받아주신 것처럼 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단 한 가지예요. 블레셋의 재앙을 내리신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거 얘기한 거예요. 그거. 뭐 소가 어떠니, 뭐 독종을 왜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다 용납하셨느니, 그게 아니고 그건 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그들의 방식대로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다 받으시고 또 소가 곧장 간 것도 소가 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을 섬겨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 천하에 내가 블레셋에 재앙을 내렸다. 그거예요, 그거. 자, 볼까요? 그래서 곧장 가면 우리의 친 것이 그의 손이 바로 가면 여호와가 치신 거고 그렇지 않으면 우연히 있는 것이다. 이게 이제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 외에는 없어요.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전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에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수가 벧세메스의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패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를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가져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은 그것을 보고 그날에 어디로 갔어요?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즉 하나님이 하신 일을 확인하고 돌아갔어요. 그냥 돌아갔다는 이야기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만 알고 그것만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도 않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으니까 회개도 없었을 것이고 자기 민족과 자기 신에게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돌아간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신을 다 치실 만큼 여호와만이 참 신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그리고 그것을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과 자기들이 확인하고 싶었던 그러한 소원대로 다 하나님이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인 것을 분명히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경배하거나 예배하지 않고 그거 확인하고 그냥 돌아갔어요. 지금 여기 제사는 누가 지내요? 그렇죠? 그들이 여기에 동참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냥 돌아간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고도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도 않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는 거예요. 자기 민족, 자기 신에게로 돌아간 거예요. 자, 여기 이 얘기를 하면서요.
나오미가 모압에 갔다가 오르바와 룻이 처음에는 같이 따라오다가 오르바가 어떻게 했느냐? 그러면 자기 민족, 자기 신에게로 돌아갔다고 하죠. 그렇죠? 그런데 룻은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에게로 온 거예요. 즉 하나님을 깨달아 알았으면 그 깨달아 안 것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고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한 번에 그들을 치지 않고 첫 번째, 두 번째 해서 10번째까지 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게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라는 거죠. 안 보내서 그런 일이 생긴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는 게 목적이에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누군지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를 인정하고 보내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면 이 블레셋 아스돗에 가서 하나님께서 치신 것은 그들을 벌하시는 게 목적일까요? 아니면 다른 데 목적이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보여주시는 게 목적이시겠죠. 그런데 그런 것에 전혀 관심이 없고 이들의 관심은 오로지 뭐밖에 없어요? 이 재앙에서 벗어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우상을 섬길 때 가지고 있었던 생각에서 조금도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상을 섬길 때 우상을 섬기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예요? 우리에게 화가 미치지 않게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생각에서 전혀 조금도 변화가 없었어요. 무엇을 했는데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그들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 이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한 일이다. 즉 내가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블레셋 사람들의 생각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겼을 때 화를 면하면 된다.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에그론으로 돌아갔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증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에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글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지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재앙을 내리지 않기를, 자기들이 거하는 곳에 재앙을 내리지 않기를 원한 거예요. 그것이 오늘까지 여호수아의 밭에 있었대요. 그러면 이 돌이 여호수아의 밭에 있으면 이들이 섬기는 원리에 의하면 그들이 만든 것들이 여호수아 밭에 있으니까 재앙이 여기에 있어야 될 것 같죠. 근데 그런 일은 없어요. 거기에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블레셋에 이제 언약궤가 블레셋에 갔을 때 블레셋 사람을 쳤고 그들이 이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했던 그 모든 일에 대한 증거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증거가 있는 거예요. 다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애굽 블레셋 사람들을 치셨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들 그 증명해낸 증거가 여기 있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왜 슬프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는데 왜 슬프냐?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들이 섬겼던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렇게 대했어요. 방법을 모르니까 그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확인하고도 그냥 돌아갔어요. 슬퍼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느냐? 언약궤를 빼앗겨서 그곳에 재앙을 내리고 다시 돌아오니까 언약궤 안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그 안에 어떻게 계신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자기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는지에 대한 돌아봄이 없는 거예요. 그 안이 그냥 궁금한 거예요. 지금 그 안이 궁금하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블레셋과 싸워서 34,000명이 죽고 블레셋의 언약궤가 갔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치셔서 다시 자기들에게 돌아왔다. 그러면 지금까지 자기들에게 있었던 그 환난과 고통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화를 당했지만 자기들은 평안했다고요. 그러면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이 가서 치셨다고. 그러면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잘못 섬겼으면 우리가 블레셋에 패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길 만큼 우리가 그렇게 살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회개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 엄청난 일을 경험하고 그들이 궁금했던 게 뭐예요? 그러니 블레셋 사람은 블레셋 사람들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백성들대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전혀 헤아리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해서 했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셨고 그것을 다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관심은 하나님의 뜻에 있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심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확하게 우리를 살펴보지 않으면 우리의 관심도 항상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도 죽었고 지금 하나님의 백성도 죽고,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시지 죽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왜 죽었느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고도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모르고 자기 안에 갇혀서 자기의 뜻대로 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일이 복이 아니라 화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이들이 전에는 지금 어떤 일을 했어요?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들이 에그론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왔을 때 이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기뻐했다고요.
그 13절에 보면 나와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라. 돌아온 것을 기뻐했어요. 근데 그 기뻐한 것이 하나님을 깨달아 한 것에 대한 기쁨이 아니었다고요. 그럼 뭐였어요? 진짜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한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모습을 보고 참 슬프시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인간적인 표현을 한다면 도대체 얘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깨달아 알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진짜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섬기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귀중히 여기고 그 일을 행하신 분이 유일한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그를 경배하고 있는지, 아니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내 안에 갇혀 있는지. 그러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궤가 돌아온 것을 기뻐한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안 기쁨이 아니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려야지, 그렇지 아니하고 이들처럼 도대체 법궤 안에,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대? 이런 호기심에 의한 신앙, 호기심을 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라면 이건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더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따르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어리석을 때 주의 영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옵소서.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